좌파 정권 어떤 국회의원이 뭐 군대를 풀어서라도 못하게 해야 된다. 그는 옷을 털며 그들에게 말하기를 너희 피가 너희 머리로 돌아갈 것이요 나는 깨끗하니라. 이제부터는 내가 이방인들에게로 가리라고 하더라. 자, 이 구절이 중요해요. 제가 아까 그 북한 애들, 북한 지금 전단지 가는 거 그 막는 애들이 있다 그랬죠. 좌파 정권 어떤 국회의원이 뭐 군대를 풀어서라도 못하게 해야 된다. 그런 헛소리 하는 애들이 있는데 우리가 걔네들이 복음을 막는 애들이니까 우리는 누구나가 구원받기를 원해요. 그렇죠? 근데 걔네들이 그 정도로 사악하게 군대를 풀어서 막는다. 그랬을 때는 거기서 선을 그어야 돼요. 이 구절이 거기에 딱 맞는 구절. 반박하며 모독하자 그는 옷을 털며 그들에게 말하 너희 피가 너희 머리로 돌아갈 것이요. 니네 좌파 문재인서부터 그 수계 모든 피가 니네들 머리에 들어가. 몇 년 동안 내가 설교했어. 좌파들에 대해서 경고하고. 이제는 내 손은 깨끗한 거야. 이제 끝난 거야. 니네 피. 니네가 알았어. 사도 바울이 그랬어요. 20장 26절에도 보세요. 25절부터 보세요. 이제 보라, 내가 너희 가운데 왕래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였으나 너희 모두가 더 이상 나의 얼굴을 보지 못하게 될 줄을 내가 아노라. 그러므로 내가 오늘 너희에게 증거하노니 모든 사람의 피로부터 내가 깨끗하니 이는 내가 하나님의 모든 계획을 조금 더 주저함이 없이 너희에게 전해주었습니다. 저는 23년 동안 제 모든 것을 배운 것을 아는 것을 전했어요. 이제 나는 손이 깨끗해. 이제 그 자들은 자기네들이 피가 그들의 머리로 돌아가는 거예요. 에스겔서 3장. 제가 아까 기도를 그렇게 하라 그랬죠? 복음 지금 성경이나 모든 거 막는 애들, 복음 막는 애들 이제 끝이야. 거기서 선을 그어야 돼. 제가 여태까지 한 번도 거짓 목사들 지옥 가라 그러지 않았죠. 거짓 목사들도 회개하고 돌아서라 그랬죠. 그러나 복음을 막는 자들은 이제 끝난 거예요. 저랑 끝난 거예요. 나는 손 털어 걔네들하고. 3장 17절부터 보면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집에서 파수꾼으로 세웠나니 내 입에 있는 말을 듣고 내게서 나오는 경고를 그들에게 주라. 주님이 우리들을 파수꾼으로 세웠어요. 저를 콜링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경고하라 그래서 했어요. 내가 악인에게 말하기를 너는 반드시 죽으리라 할 때 내가 그에게 경고도 주지 아니하고 그 악인에게 그의 악한 길에서 떠나라고 경고하여 그의 생명을 구하라고 말하지도 아니하며 바로 그 악인은 그의 죄악 가운데서 죽을 것이나 나는 내 손에서 그의 피를 요구하리라. 내가 만약에 거짓 목사들, 거짓 것들을 가리키는 거, 그 다음에 거기에 속는 그 사람들한테 내가 하나님의 경고를 하지 않았으면 내 손에서 주님이 그 피를 요구하실 거예요. 그러나 나는 깨끗해. 왜? 23년 동안 목이 터져라고 내가 다 줬어. 자기네들이 안 받아요. 이제 그 피는 그들의 머리에 돌아가는 거야. 19절 내가 악인에게 경고를 줬는데도 그가 그의 악에서나 그의 악한 길에서 돌이키지 아니하면 그는 그의 죄악 가운데서 죽을 것이라. 그러나 너는 내 혼을 구하였느니라. 또한 의인이 자기 의로부터 돌이켜 죄악을 범하면, 지금 이거는 구약 상황이에요. 구약은 믿음과 행함이 있어야 구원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약은 우리의 교훈이 되는 거예요. 아이디어는 똑같아요. 사도 바울이 사도행전에서 말한 것이라. 지금 여기서 얘기하는 거랑 아이디어는 똑같아. 여러분이 만약에 복음을 악인들에게 전하지 않고 경고를 하지 않았으면 그 피가 여러분한테.
그러나 여러분이 경고했으면 그들의 피가 그들의 머리에 있는 거예요. 아셨죠? 아이디어는 똑같아요. 20절 또한 의인이 자기 의로부터 돌이켜 죄악을 범하면 내가 그 앞에 방해물을 놓으리니 그가 죽으리라. 이는 내가 그에게 경고를 주지 않았기에 그가 그의 죄 가운데서 죽을 것이며 그가 행한 그의 의는 기억되지 아니할 것이나 그러나 나는 내 손에서 그의 피를 요구하리라. 그렇죠? 그렇지만 만일 내가 의인에게 경고하여 그 의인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죄를 행하지 아니하면 그가 경고를 받았기 때문에 반드시 살리라. 너도 네 혼을 구하였느니라. 아이디어는 똑같아요. 여러분의 그 피가 어디로 가느냐 이게. 만약에 여러분이 경고를 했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으면 그들의 피는 그들의 머리로 돌아가는 거예요. 여러분은 깨끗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우리가 23년을 경고했어요. 특히 좌파 정권에 대해서 엄청나게 경고했어요. 근데 회개는 안 하고 뭐? 군대를 동원해서 잡아들여야 돼? 끝났어요. 나는 깨끗해. 사도 바울은 유대인들을 버리고 이방인에게 가는 거예요. 알아요? 사도행전 7장에서 예루살렘에서 끝내요. 그쵸? 돌로 쳐서 스테판 죽이는 바람에 거기서 예루살렘 이제 끝! 하나님이 종쳐요. 그 다음에 우리가 공부했던 13장에서 그 소아시아 땡 종쳐요. 유럽으로 보내죠. 그 다음에 여기서 땡 유대인들 여기서 땡 치는 거예요. 유럽에서. 그 다음에 28장에서 땡 유대인들은 완전히 끝나버리고 복음이 이방인에게 가는 것이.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자들 지금 한국에서 하는 자들 그동안 몇십 년 동안 킹제임스 성경과 바른 교리를 줬는데 이제 하나님께서 땡 남한은 땡 이제 북한 안 할 것 같아요. 하나님 기회를 주실 거예요. 제가 생각하기에 기회 주실 것 같아요. 하나님 공평하신 하나님이거든.